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 탑 세븐, 해직에서 교육부 장관 후보까지 교육개혁 궤적. 칠. 야학교사 시절 징집 위기, 공주사범대 야학교사로 활동하다 긴급조치 위반으로 제적 및 군 징집까지 겪은 초창기 투쟁 정신. 육. 세 번의 해직 철회 경험, 교단에서 의식화 교육, 전교조 활동, 단체 투쟁 명목으로 세 차례 해직된 교육계 투사. 오. 전교조 지역 간부 활동, 전교조 충남지부 수석부위원장 지부장으로 교육 현장에 민주화 바람 불러온 중추적 역할. 사. 세종시 교육감 삼 선 성공, 이천십사 년 첫 당선 이후 연속 삼 선 당선, 세종형 혁신학교 학급당 이십 인 이하 실현 주도. 삼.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 회장 역임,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 팔 대 회장으로 교육정책 방향 제시. 이. 세종정책혁신주도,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 신중론, 돌봄 정책 강화. 일. 교육부 장관 부총리 후보 지명, 이재명 대통령이 교육부 장관 겸 사회부총리 후보로 지명. 여러분은 최교진 후보의 어떤 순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.